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듬으로 영어를 가르치는 래릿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져온 내용은요, 바로 우리가 이미 백억 부자인 이유라는 주제로 가져와 봤어요. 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뭐 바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영상을 보면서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이에요. 정말 좋아하는 분이신데, 이 Prince ea라고 하는 동기부여 전문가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좋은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자, A message from your body라고 나와있죠. A message from your body. 너의 몸으로부터 전달되는 메시지. 몸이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책이 머무는 공간님 강의 제, 듣고 계시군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네, 온라인 강의도 듣고 계시고 라이브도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러면은 영상 바로 앞부분만 살짝 먼저 볼까요?
Imagine that you own a million dollar racehorse, a horse worth one million dollars. Would you let that horse stay up all night, work all day, drink alcohol, smoke cigarettes, and eat junk food? No? Okay, would you treat a twenty dollar dog like that? How about a two dollar cat? No? Well, why do you treat me like that?
자, 지금 뚱뚱한 배가 나오면서 Why do you treat me like that? 라고 했는데 어, 자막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하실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우리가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이 제목이 뭐라 그랬죠? A message from your body라고 했잖아요. 몸이, 이 지금 몸, 나, 이 영상에서 나타나는 몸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지를 우리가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볼 거예요.
Imagine that you own a million dollar racehorse,
자, imagine that you own a million dollar race horse 라고 나오죠. Imagine, 한번 상상해봐라. 뭐라고 상상하냐면 own 하면 뭔가를 간직하고 있고 가지고 있는 걸 말하죠. 상상해봐. 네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a million dollar race horse. A million dollar 하면 얼마죠? 어, 백만 달러니까 십일억인가요? 일억? 일억? 이 경주마를 가지고 있다고 상상을 해보래요.
a horse worth one million dollars.
네, a horse worth a million dollar래요. 그죠?
Would you let that horse stay up all night,
자, would you let that horse stay up all night? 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Would you let that horse stay up all night? 자, 너는 let 하면 뭐뭐 하게 냅둘래? 그 말이 stay up all night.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무슨 뜻일까요? Stay up all night. 원어민들이 정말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고 우리도 우리도 평소에 많이 쓰는 문장입니다. 한국말로 바꿔서 해석했을 때 말이죠. 그렇죠. 솔팅글씨님 반갑습니다. 밤새다라는 뜻이죠. 이게 왜 밤새다라는 뜻일까요? 자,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기 전에 일단은 해석을 하고 뒤에 부분도 천천히 한번 들어볼게요. Would you let that horse stay up all night? 너는 그 말이 밤새도록 냅둘 거니?
work all day, drink alcohol, smoke cigarettes, and eat Food?
하루 종일 일하게 하고 술 마시게 하고 담배 피게 하고 정크푸드 하면은 이제 그런 안 좋은 음식을 말을 하죠.
No?
No? 당연히 안, 아니겠죠. 당연히 십억의 그 가치가 있는 말한테 누가 담배를 피우게 하겠냐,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Okay, would you treat a
treat 하면 대한다라는 거죠.
twenty dollar dog like that?
이십 불짜리 강아지일지라도 그렇게 대하겠냐.
How about a two dollar cat?
만약에 이 달러라도 그렇게 적은 가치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렇게 대하겠냐라는 거죠. 절대 그렇지 않겠죠. 모든 생명은 귀중하니까. 고양이가 강아지 모든 생명은 귀중하잖아요.
No? Well, why do you treat me like that?
근데 그렇게 대하지 않을 거면서 왜 나는 그렇게 대하느냐? 여러분의 몸은 그렇게 대하냐라고 말을 하는 거죠. 뭐 말이 됐건 고양이가 됐건 어떤 그 생명체도 다 소중한데, 그럼 내 몸도 소중한데 왜 네 몸은 담배를 피게 하고 술을 마시게 하고 밤을 새게 대하느냐라고 몸이라는 몸이라는 것이 우리한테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어, 약간 뼈 때리는 말이지 않나 싶은데요. 음, 저희가 다시 stay up all night으로 돌아가 보면 처음에 그 문장을 다시 한번 들려드릴까요?
Would you let that horse stay up all night?
네, Would you let that horse stay up all night? 그런 분들이죠. 그 말이 밤을 새게 냅둘 거니? 라고 이제 비유적으로 표현을 했는데, 자, stay up all night 아까 전에 밤새다라고 했었죠. 그죠? 밤샌다라는 뜻이었는데 stay는 머무는 건데 up은요, 깨어있는 상태라고 해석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서, up이 위니까 이렇게 위로 서 있는 상태? 잠을 자지 않고 서 있는 상태? 우리 wake up 하면 일어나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stay up은 깨어나, 깨어남을 머무르는 상태니까 밤을 새다라는 겁니다. all night이 전체적인 밤이니까요. 그래서 밤새다라는 표현이에요. 뭐 어렵지 않네, 누구나 알고 있는 표현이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밤을 새다라는 문장이 바로 한국말처럼 튀어나오지 않으면은 아직은 그게 내 문장이 되지 않은 거죠. 그러면 뭐 간단하게 나 밤샜어 영어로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아, 나 밤샜어. I stayed up all night. I stayed up all night. 네, 굉장히 쉽죠. 그쵸? 이렇게 쉽지만 제가 왜 쉬운 거를 이렇게 질문을 던졌겠어요? 쉬울지라도 내가 바로 말할 수 있어요. 그게 내 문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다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나 밤샜어 하면 I stayed up all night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고, 어, 뭐 영어 공부하느라고 밤샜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I stayed up all night 하고 뒤에 붙이면 돼요. 그냥 studying English. 뭐 이런 일은 없겠지만 <laughs> 네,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이런 일 없잖아요. 어쨌든 I stayed up all night studying English. 뭐 I study, 아, 좀 현실적으로 갑시다. 현실적으로 I stayed up all night 어, 티비 보느라고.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쉽죠? Watching 티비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뒤에 붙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구글에다가 어, stay up all night이라고 검색을 해봅시다. 네, stay up all night이라고 검색을 해요. 그러면은 이런 문장이 나오죠. 뭐 how to stay up all night. 어떻게 밤을 샐 수 있을까? For work, studying. 그러니까 공부와 일을 하면서 밤을 새는 방법에 대해서 <laughs> 설명을 해주는 거겠죠. 그죠? 또 three ways to stay awake all night. 자, stay up이 아니라 이번에 stay awake가 나왔네요. awake는 깨어있는 상태죠. 그래서 stay up과 비슷한 뜻이겠죠. 이렇게 구글에 그냥 stay up all night을 검색을 한 것만으로도 여러 가지 문장을 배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쵸? 자, nine ways to stay up late. 어우, 좋죠. Stay up, 아까 stay up all night이었지만 all night 대신에 late를 썼네요. Stay up late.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Stay up late는 늦게까지 깨어있는 상태인 거니까 뭐 밤을 새우진 않았지만 밤늦게까지 일을 하는 걸 의미를 하죠. 그러니까 nine ways to stay up late and avoid feeling sleepy. 늦게까지 깨어있고 깨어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는데 깨어있는 상태에서 졸리는 기분을 이제 피하는 거. 그러니까 한국말로 쉽게 얘기하면 어떻게 해석하면 되죠? 어, 졸리지 않고 늦게까지 버티는 법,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표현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stay up all night 하나를 배웠지만 구글에 검색을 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많은 표현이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다시 우리 피피티로 넘어가서요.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까 구글에서도 stay up late라는 표현이 있었죠. 뭐 late를 쓰지 않아도 돼요. 그냥 stay up만 쓰셔도 되는데 뭐 여러 가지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We stayed up late 아니면 late를 빼도 되고요. We stayed up chatting about old times. Chatting about old times. 예전에 어떤 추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느라고 늦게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다. 잠을 이루지 않았다. 늦게까지 떠들었다. 이렇게 쓸 때 stayed up, 뭐 all night을 써도 되지만 stay up late, 늦게까지 떠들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문장들 그냥 아는 것에 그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문장들 따라 하면서 여러분 걸로 만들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We stayed up late chatting about old times. 네, 좋은 문장이잖아요. 그죠? 우리 오랜만에 동창을 만나가지고 오랜만에 정말 오랜 친구를 만나서 밤새 떠들고, 저 예전에, 요즘에는 나이 들어서 이제 막 늦게까지 수다를 떨고 그런 게 많이 없어졌는데 예전만 해도 막 편의점 앞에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 뭐 맥주 한잔 하면서 뭐 음료수 하나 마시면서 이렇게 늦게까지 수다 떠는 기억들이 갑자기 나네요. 네, 그런 추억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We stayed up or we stayed up late chatting about old times. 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stay up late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한번 제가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밤은 못 새다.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늙어가지고 내가 이틀 밤은 못 새겠다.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밤을 새다라는 표현은 이제 우리가 알았어요. 이틀 밤은 못 새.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자, I can't stay up late two nights in a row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for 형태를 써도 돼요. I can't stay up late for 뭐 two night 이렇게 써도 되는데 in a row로 좀 강조하는 거죠. 이틀 연속으로. 이틀 연속으로 밤을 못 샌다. 이게 연속으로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런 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can't stay up late two nights in a row. 한번 따라해 볼게요. I can't stay up late two nights in a row. 네, 이틀 연속으로, 연속으로라는 뜻으로 in a row를 쓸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문장을 갖고 오는 이유가 뭐죠? 이렇게 stay up all night과 late를 배웠다면 그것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응용 문장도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어야 오랫동안 이 표현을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Stay up late. 우리 뭐 이런 문장 말고도 제가 가끔 찾아드리는 거 있잖아요. Why I stay up late at night? 왜 나는 늦게까지 잠을 못 자는가? 그랬더니 여기 좀 잘렸는데 가장 <laughs> 거의 뭐 구십팔 퍼센트 그 정도의 사람이 to protect my family for burglar 하면은 이제 burglar 하면은 뭐죠? 이 도둑들을 말하죠. 도둑들로부터 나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는 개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네. 자, 네, 그냥 유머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문장도 있었고요. Me, 나래요. When I stay up too late, 너무 늦게까지 잠을 안 자고 and have to wake up early the next day. 그 다음날 일찍 일어나야 했을 때 나의 표정. 라는, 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죠? Why do I keep doing this to myself? 아, 나는 왜 맨날 이럴까라는 거. 여러분 공감하지 않으세요? 정말 밤새 가지고 그 다음날 일찍 일어나서 한 두 시간밖에 못 자고 학교 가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 진짜 내가 두 번 다시는 일어나 봐라 이러고 나서 또 일주일 지난 뒤에 또 반복을 하죠. 그쵸? 그런 걸 나타내는 것 같아요. <laughs> 사진에서 다 뻗어 있잖아요. 자, we stay up late every night. 그리, 매일 밤 우리는 늦게까지 잠을 안 잔다. 그리고 regret it every morning. 그리고 매일 다음날 아침마다 후회한대요. Then do it again. 그리고 또 이런 일을 저지른다. <laughs> 공감 가지 않으세요? 저만 그런 건가? <laughs> 체리님, 제 내일이 바로 그러합니다. 아, 갑자기 제가 죄송스럽네요. 저 때문에 늦게 주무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라모님 인정. 그쵸? 네.
Work all day, drink alcohol, smoke cigarettes, and eat junk food? No? Okay, would you treat a twenty dollar dog like that? How about a two dollar cat? No? Well, why do you treat me like that?
Why do you treat me like that? 왜 나는 그렇게 대하느냐라고 말해요.
Oh, hi. It's your body here.
너의 몸이야. 난 너의 몸이란다. 이제 몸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니까 몸을 이제 인격화 시킨 거죠. 의인화 시킨 거예요.
Allow me to reintroduce myself.
Allow me to reintroduce myself. 어, 다시 내가 나의 소개를 할 수 있게 허락해줘. 그러니까 allow me를 뭐 허락해줘라고 직역하기보다는 나, 나 자기소개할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I'm the home that you've always lived in.
I'm the home you always lived in 이라고 했죠.
Here, allow me to reintroduce myself.
I'm the home that you've always lived in.
네, I'm the home that you've always lived in. 네가 항상 살아왔던 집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집 같은 존재인 거죠, 몸이.
Surely you remember we grew up together.
음, 너 당연히 기억하겠지. We grew up together. 우리 같이 자랐잖아.
With your ambition to make money, you sacrificed my well-being,
자, with your ambition to make money. Make money 좋은 표현이죠. 돈을 버는 걸 말을 하죠. Ambition 하면은 뭔가 그런, 이런, 뭐라고 하죠? 아, 갑자기 한국말이 요즘 생각이 안 나. 뭔가 이런, 네, 아, ambition, ambition 여러분 무슨 뜻이죠? <laughs> 여러분들한테 물어보고 있어. 포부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걸 말을 하죠. 돈을 벌기 위한 이런 욕구와 야망, 그렇죠. 야망, 감사합니다. 이런 포부와 야망과 함께 you sacrificed my well-being. 나의 건강을, 건강을 희생시켰다라는 거예요. You sacrificed. 널 희생시켰다. 그래서 영상도 지금 막 담배 피는 모습이 나오죠.
which makes no sense in the least.
자, which makes no sense in the least라고 했습니다. 좋은 표현이 나왔어요. Make no sense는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센스가 안 된다라는 거니까 말이 전혀 되지 않아. In the least 무슨 뜻일까요? In the least. 여러분, in the least라는 표현 아시나요? 우리 least라는 표현은 아는데 in the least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슨 뜻일까요? In the least. 자, 이거랑 비슷한 뜻이에요. Not at all 이랑 비슷한 뜻입니다. 전혀, 조금도, 전혀 그러하지 않다. Make no sense가 나왔으니까 전혀 말이 안 되는 거다라는 거죠. 당연히 말이 안 되죠. 돈을 벌기 위해서 내 몸을 희생시키다니, 더 소중한 지금 벌고 있는 돈보다 돈보다 더 가치 있는 내 몸을 희생시키다니 말도 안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라는 뜻, 뭐 전혀가 가장 좋은 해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I don't mind uh, in the least 무슨 뜻일까요? I don't mind 하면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거죠. 신경 쓰지 않아. In the least가 강조가 돼서 나 전혀 신경 안 써. 전혀 신경 안 써라고 할 때, 그러니까 최소한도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이해하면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나 전혀 신경 쓰지 않아 라고 할 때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죠. In the least.
Because when I get sick,
내가 아플 때, 내가 아플 때
you sacrifice that same money
you sacrifice that same money. 그만큼의 돈을 희생한다라는 겁니다. 돈 벌려고 그렇게 담배 피고 술 마시고 늦게까지 야근하고 막 몸을 썼으면서 나중에는 정작 건강을 잃어가지고 그 돈을 병원에 다시 쓰게 되는 그런 사람들 은근히 많아요. 수많은 부자들이 그런 일을 겪죠. 그쵸?
to recuperate
To recuperate 하면 회복하는 걸 의미합니다.
me.
여기서 me는 나의 몸을 의미하죠.
If someone came to you with a check for one million,
자, if someone came to you with a check for one million 이라고 했습니다. one million. 수표를 가지고 누군가가 나에게 온다면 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쵸?
if someone came to you with a check for one million, right, and said,
자꾸 헷갈리네. 잠깐, one million이 십억이죠? 백억인가? 십억이죠? 십억, 십억, 십억.
okay, I'll prove it. If someone came to you with a check for one million, right, and said, here, all I want in return is your eyesight. You will never be able to see another sunset for the rest of your natural life.
Would you take that deal?
자, 여기까지 무슨 내용이었죠? 다시 한번 쭉 처음부터 들어볼게요. 누군가 와가지고
If someone came to you with a check for one million,
자, one million 달러짜리 체크 수표를 건넨대요.
right? And said, here, all I want in return is
All I want in return is 되게 좋은 표현이 나- 나왔습니다. All I want in return is 무슨 뜻일까요? All I want in return is your eyesight 무슨 뜻일까요?
your eyesight.
이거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표현이에요. 누군가가 어마무시한 돈을 주면서 All I want in return is your eyesight라고 말을 한대요. 보답, 그렇죠. 보답, 보답. All I want, 내가 원하는 거는 말이야. In return 하면 return 다시 되돌려 받는 거니까 보답으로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체리님 잘하셨어요. 좋아요. 보답으로 내가 원하는 건 is your eyesight래요. 너의 시력, 너의 눈, 너의 눈을 가져가는 거예요. 내가 이에 대한 보답으로 가지고 싶은 건 네 시력이야. 조금 무서운 말 아닌가요? 나는 눈을 잃는 거예요. 십억을 받고. 그런 지금 제안을 한 건데 그 다음 내용은 이 표현을 설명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자, 그래서 in return이라는 표현 되게 좋은 표현입니다. 굉장히 좋은 표현이에요. 자, in return for something. 사전적 의미로는 as an exchange for something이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보답이라는 뜻입니다. exchange는 교환이죠. 뭔가에 대한 교환으로 돌려받는 거니까 내가 뭔가를 준 대신에 그걸 보답으로 받는 것을 in return이라는 형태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The farmer offered us food in return for our work. 농부는 우리에게 offer 하면 제공했다라는 거잖아요. 음식을 제공했대요. 어떤 의미에서 제공하죠? In return for our work. 우리가 일한 대가로, 그거에 대한 보답으로 음식을 주셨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럴 때 보답으로라는 말이 영어로 바로 튀어나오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장을 많이 연습하고 내 걸로 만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The farmer offered us food in return for our work. 자, 다시 한번 여러분 항상 강조드리지만 내가 그 상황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감정을 넣어서 따라해 보시면 그 문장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그때 그 사건은 기억이 안 날 수 있는데 그때 그 사건에서 내가 느꼈던 감정은 기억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우리 뇌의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도 그런 식으로 익히는 거죠. The farmer offered us food in return for our work. 좋습니다. 그렇게 in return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퀴즈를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영어를 익히기 위해서. 자, 내가 널 위해서 이 일을 해주면 넌 나한테 뭐 해줄 건데? 그러니까 그 보상이 뭔데? 이 in, in return을 활용해가지고 이 문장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